자, 앞에 보시겠습니다. 이 문제가 뭐냐면 그냥 진짜 간단하게 이걸 눌렀을 때 이 색이 바뀌면 됩니다. 그게 다예요. 그거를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버튼 있고 div. 자, 제가 여기다 한 다음에 이름을 set background blue라고 할까요? 이렇게. 여러분이 이런 함수 이름을 지을 때 조금 잘 짓는 게 좋습니다. 웬만하면은. 이게 왜 그러냐면, 자, 여러분 이 이름만 봤을 때 얘는 어떤 일을 하는 함수인지 가늠이 가시나요? 우리 아직 함수에 아무것도 안 썼죠? 근데 이름만 보고서 set background, background를 blue로 set 해주는 거구나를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조금 이런 함수 이름 같은 거나 변수 이름은 신중하게 짓는 게 좋습니다. 그 함수나 변수에 맞는 그런 역할에 맞는 이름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아요. 다음 여기다 일단은 처음에 실험으로 안녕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근데 이제 초반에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게 그냥 이렇게 만들고 왜 작동이 안 되지? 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근데 여러분, 이거는 함수를 만든 건가요? 아니면 실행까지 다 한 건가요?
만든 거.
그렇죠. 만들긴 만들었어요. 근데 실행을 하려면 우리가 이렇게 해줘야지 실행을 한 거겠죠. 이렇게. 한 번 하면은 한 번 실행되고 두 번 하면은 두 번 실행이 되겠죠. 이렇게. 이런 식으로요. 그 다음 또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. 이거를 console log 여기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세요. 이렇게. 이런 식으로요. 근데 여러분, 이거는요, 이 console log는 뭐냐면 진짜 이 함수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확인을 하려고 보는 거예요. 이렇게. 얘는 실행을 하는 게 아닙니다. 그냥 출력용이에요. 우리 눈으로 보기 위해서. 그리고 나중에는 아마 이게 여러분이 콘솔을 보실 때 이렇게 보는 게 아닐 거예요. 얘를 자, 이렇게 페이지가 나오겠죠? 여기서 콘솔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F11을 눌러보시면, 자, 이 옆에서 나오는데 이거는 좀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여기서 이렇게 보겠습니다. 자, 이거 있죠? 콘솔. 여기에 F12 눌러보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 콘솔이라고 있습니다. 콘솔. 그리고 이거 클릭 해보시면은 지금 콘솔 이거 돼 있죠? 얘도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이거 실행되는 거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근데 콘솔에서 확인하는 방법은 아마 여러분은 이제 지금 CodePen이라서 이렇게 보는데 나중에는 이런 식으로 많이 보실 거예요. 이렇게 연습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해볼게요. 여러분 이거 그리고 안 외우셔도 됩니다. 이거는 어차피 우리는 이렇게 안 할 거기 때문에 저는 잘 하고 divs, div도 맞죠? 이렇게 divs 하면서 document get elements by tag name 이라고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안에 div 이렇게. 그럼 얘네들을 관리하는 교장이 한 명 탄생한 거겠죠. 그리고 뭐다? 이제 뭐 divs. 그래서 이 교장이 관리하는 첫 번째 학생에 있는 스타일을 스타일 중에서 background color를 뭐다? Blue로 바꾸겠다 라고 하는 거죠. 이제 이거를 한번 넣어 볼게요. onClick, onClick. 자, 잘 바뀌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케이. 왜 안 줄어들지? 잠시만요. 화면이 어? onClick set. 응? 지금 여기 아, 됐다. 됐다. 지금 divs background Background color, background color div 숫자 0. 응? 이상하네요. OnClick, onClick 맞죠? 그 다음 set 한 다음에 이거까지. 버튼이 지금 아예 안 되고 있거든요. 왜 안 되지? 새 페이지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코드 10. 여러분도 그냥 이게 가끔 안 될 때는 새 페이지에서 그냥 아예 다시 하시는 게 좋아요. Document 아니 버튼 자체가 지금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클릭 다시 넣어볼게요. 클릭 해서 오잉? 이상하네요. 혹시 저 스펠링 틀린 거 있나요? onClick tag name div 안 되는 게 이상한데? Document get elements by tag name div function 0 0 background color blue divs. 진짜 이상하네. 잠시만요. 지금 아예 페이지가 조금 lag이 걸리는 것 같은데 죄송해요 지금.
죄송해요 여러분. 지금 페이지가 좀 많이 렉 걸리는 것 같아요. 아무것도 안 되네. 자, 다시 보실게요. 죄송해요. 지금 CodePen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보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지금 보시면 onClick 했을 때 작동되게 해라 해서 지금 파란색으로 바뀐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머지 한 명도 바꿔볼게요. 한번 나머지 한 명은 자, 이렇게 해서 줄 잘 맞춰주시고 1번으로 해주면 되겠죠. 이게 첫 번째 애고 얘가 두 번째 애겠죠. 그러면 이제 작동 버튼을 눌렀을 때 이렇게 두 개 다 바뀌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이게 제가 왜 이렇게 했냐면 문제가 jQuery 없이 만드는 문제여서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뭐 우리는 jQuery 계속 쓸 거기 때문에 이런 굳이 뭐 안 외우셔도 되지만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로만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